연습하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ChatGPT로 뭐 위에를 짤 그림도 3분할 법칙, 지금 지브리 스튜디오 분들도 그렇고 신카이 마코토 그림도 그렇고 얘기를 해줬더라고요. 질감 적용 예시를 얘기해주더라는 얘기 같거든요. 이게 얘가 아무 말이나 막 정말 매뉴얼로 삼아 필터. 이 그림은 Made in Abyss라는 그림인데요. 애니메이션도 재밌게 보긴 했지만 이 그림이 정말 연습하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근데 오늘도 심심해가지고 이 그림을 보고 있었는데 좀 크게 느낀 게 있는데, 이렇게 보면 정말 이 사람이 명도를 어떻게 써서 빛을 어떻게 줬고 빛과 그림자로 이 그림을 어떻게 요리했는지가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고 있으니까 나는 어떻게 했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머리가 확 열리는 거예요. 약간 아, 오늘 좀 공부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사실 이미 조금 보고 계신 이 그림 가지고 공부를 조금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그냥 Made in Abyss 절벽에 풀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는 아주 흔하디 흔한 그림인데, 저는 이분의 이 평면적인 그냥 아무것도 연출할 거 없는 어떻게 보면 평범한 그림인데 너무 생동감 있고 이런 연출이 많이 들어간 그림과 비교해봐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그림을 가지고 한번 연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떻게 제가 했냐면요, 평소처럼 저 혼자 생각하지 않고 ChatGPT로 얘기를 했어요. 사실 뭐 위에도 이것저것 짤라실라 많이 얘기를 하긴 했는데 오늘 대화를 짧게 보면 이거는 별을 쫓는 아이라고 신카이 마코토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 그림의 명도 사용법을 분석해서 알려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샬라샬라 영어로 뭐 이상한 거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명도 분포도였고 이것도 도움이 많이 되긴 했어요. 지금 뭐 여기가 밝은 쪽, 이쪽이 어두운 쪽 영역인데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을 거의 안 쓴다는 거. 이 그림도 분석해봐. 이 그림도 마찬가지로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은 조금 안 썼죠. 그런 부분은 이제 애니메이션 배경이다 보니 캐릭터보다 살아나면 안 되니까 완전 밝은 톤과 완전 어두운 톤을 배제하고 중간에 있는 톤들을 활용함으로써 캐릭터를 더 돋보이고 배경을 배경답게 해주는 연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쭉 가다가 그래서 얘가 중간에 뭐 잠깐 3분할 법칙 이런 말을 또 쓰더라고요. 3분할 법칙, 지금 지브리 스튜디오 분들도 그렇고 신카이 마코토 그림도 그렇고 3분할 법칙이 잘 적용된 그림이라고 하길래 그래서 3분할 법칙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대충 봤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론인데, 혹시 이 터치에도 법칙이 적용돼 있어? 이렇게 제가 물어봤어요. 왜냐면 저는 예전부터 이 Made in Abyss나 진짜 잘 그리시는 지브리나 뭐 그 호소다 마모루나 거장들 그림 보면은 다 비슷해요. 이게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긴 하지만 분명히 법칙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를 아무리 혼자 생각을 해도 조금 답이 안 나와가지고 오늘은 아예 그냥 대놓고 물어봤어요. 혹시 이 터치에도 법칙이 적용돼 있어? 이렇게. 근데 ChatGPT가 진짜 얘기를 해줬더라고요. 질감 표현, 명암 대비, 자연스러운 흐름, 조화의 통일성 뭐 이런 식으로 너무 포괄적으로 얘기한 것 같아서 조금 더 확실하게 얘기해줘 이랬더니 조금 더 아예 그냥 법칙과 적용 예시를 얘기해주더라고요. 아예 제가 또 궁금한 게 더 세부적으로 원리와 원칙 접근하고 싶어가지고 아예 완전히 이렇게 픽셀이 보일 정도로 잘라가지고 물어봤어요. 이 그림의 바위를 클로즈업한 건데 그럼 혹시 픽셀 나누는 법칙 같은 게 있어? 이런 식으로 나누는 그림을 여러 가지 봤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그냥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정말 제가 조금 궁금한 대답을 ChatGPT가 해줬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림은 픽셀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그 픽셀을 나누는 법칙과 기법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지금 이 안에만 그 기법들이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기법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기법만 알면은 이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 거죠, 사실. 첫 번째는 블럭 나누기, 두 번째는 도트 기법, 세 번째는 모자이크 기법, 네 번째는 그라데이션 기법. 우리가 여기서 조금 생소한 건 블록 나누기일 텐데 도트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도트 게임 그런 스타일일 거고, 모자이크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모자이크, 그라데이션도 자주 쓰는 그 그라데이션의 의미일 거라고. 그래서 AI가 내려준 결론은 이 그림에서 사용된 기법은 주로 블록 나누기와 도트 기법을 통한 질감 표현. 그러니까 질감 표현으로 블록 나누기와 도트 기법을 사용한 거고요. 명암 대비를 통한 입체감 강조. 그러니까 명암 대비 기법을 사용해서 입체감을 강조한 후에 터치의 자연스러운 흐름 유지, 그리고 그라데이션 기법을 통한 자연스러운 명암 변화를 포함시키고 있다. 이러한 기법을 통해 바위의 질감과 입체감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게 이제 결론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궁금했던 게, 그럼 그 여러 가지 기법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이 그림을 그려내기 위해 처음부터 순차적으로 어떤 브러쉬를 어떤 방법으로 그려나가면 좋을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게 대박이에요. 단계별로 그림 그리는 과정. 얘가 1, 2, 3, 4번으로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나열을 해줬는데 진짜 대박인 게 1. 초기 스케치, 브러쉬, 기본 연필 브러쉬, 방법, 전체적인 윤곽, 형태를 간단히 스케치합니다. 목표, 전체적인 구도를 잡고 주요 형태를 정합니다. 이런 식으로 무슨 브러쉬를 써서 어떤 방법으로 그릴지, 그리고 이 초기 스케치의 목표는 어떤 건지 까지 완전히 구체적으로 잘 설명을 해준 거예요. 거기다가 이 그림의 pinpoint로 맞춰가지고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서 이건 한번 해볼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이제 스케치를 했으니까 기본적인 색칠, 이거는 큰 평면 브러쉬. 이건 지금 얘기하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 큰 평면 브러쉬로 크게 크게 덩어리 같은 거 이런 거 크게 크게 먼저 쪼개주라는 얘기 같거든요. 이게 얘가 아무 말이나 막 지금 막 지르는 게 아니고 진짜 해볼 만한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바위의 기본 색상, 진짜 이 그림 분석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열해주는 것 같거든요. 진짜 해볼만해요. 큰 평면 브러쉬로 바위의 기본 색상을 넓은 면적에 채색합니다. 색깔은 뭐 중립적인 회색이나 바위의 주요 색상으로 전체적인 색감과 톤을 설정하는 게 목표예요. 제가 그림 그릴 때도 저런 식으로 그리긴 하거든요. 그 다음엔 이제 전체적인 색감과 톤이 설정이 됐으니까 질감 추가. 브러쉬도 텍스처 브러쉬, 거친 텍스처 표현. 야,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주니까 이게 진짜 대박인데? 바위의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굵직한 크기와 형태의 터치를 사용하여 바위의 거친 표면을 묘사합니다. 바위 질감 표현이 이제 목표인 거고요. 질감 표현을 한 후에 명암 표현을 하라 그러네요. 부드러운 브러쉬와 텍스처 브러쉬. 아, 약간 부드러운 에어브러쉬와 러프한 텍스처 브러쉬를 두 개를 동시에 사용을 하는 거네요. 이게 두 개가 스타일이 많이 다른 건데, 오, 이 부분도 되게 흥미로운 얘기예요. 빛의 방향을 고려하여 명암을 추가합니다. 어두운 부분 더 짙고 밝은 부분은 더 밝고. 부드러운 브러쉬와 부드러운 브러쉬로 그라데이션을 만들고, 오케이. 텍스처 브러쉬로 세부적인 명암 표현. 그라데이션은 부드러운 걸로, 텍스처는 세부적인 명암 표현을 쓸 바위의 입체감을 표현하고 빛과 그림자를 표현하는, 제 생각에는 바위의 입체감을 표현하는 게 텍스처 브러쉬고 빛과 그림자는 그라데이션을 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명암 표현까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세부 묘사, 작은 디테일 브러쉬와 도트 브러쉬, 그러니까 작은 세필 브러쉬나 세모 브러쉬 이런 것과 그리고 완전 작은 1픽셀짜리 얘기하는 것 같은데 도트 브러쉬, 작은 균열, 돌출부, 이끼 등 진짜 세부사항을 여기서 표현하는 것 같아요. 세부적인 텍스처와 디테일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게 또 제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건데 혼합 브러쉬와 스머지 브러쉬를 사용해서 부드럽게 연결하고 스머지 브러쉬는 경계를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조화롭게 만들고 모든 요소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게 합니다. 이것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적용 예시까지 이렇게 쭈루루룩 적용 예시까지. 초기 스케치, 큰 덩어리와 주요 형태를 단순하게 스케치합니다. 기본 색칠, 바위의 기본 색상을 넓은 면적으로 채색하며 전체적으로 톤을 설정합니다. 질감 추가, 텍스처 브러쉬로 바위의 거친 표면을 표현합니다. 명암 표현, 빛 방향을 고려하여 명암을 추가하고 입체감을 강조합니다. 세부 묘사, 작은 균열과 돌출부, 이끼 등 세부 사항을 추가합니다. 마무리 작업, 전체적으로 혼합하여 부드럽게 연결하고 그림을 조화롭게 마무리합니다. 이거는 정말 기대가 되는 게 이렇게까지 제가 하면서도 그 수순을 깔끔하게 정리해 본 적이 없어요. 어떤 브러쉬로 어떤 방법으로 그리고 그 단계까지의 목표는 뭔지, 이거를 제가 항상 아이러니하게만 생각하고 대략적으로만 머릿속에만 담아두고 했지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바깥으로 끌어내서 본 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해보고 진짜 괜찮으면 제 매뉴얼로 삼아 볼까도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죠. 지금 빈 용지를 열었고요. 이제 한번 하나하나 차근차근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1번 스케치 브러쉬, 기본 연필 브러쉬. 연필 브러쉬가 필요하니까 연필 브러쉬를 하나 먼저 만들고요. 이 정도로 스케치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윤곽과 주요 형태를 간단하게 스케치합니다. 바위의 큰 덩어리, 균열, 돌출부 등을 표시합니다. 목표는 구도를 잡고 주요 형태를 정의합니다. 사실은 근데 지금 너무 그냥 평면이라 어느 선까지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네요. 이게 간단하게라는 말이. 먼저 그림자면부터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그림자면인 거거든요. 진짜 한번 빠르게 해보죠. 정말로 편한 마음으로 오늘은 ChatGPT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죠. 제가 평소에 하던 습관들 쭉 내려놓고, 그래야 또 새로운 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뭐 거의 마무리 된 것 같네요. 간단하게 하라고 그랬으니까 ChatGPT. 일단은 1단계 여기까지 할게요. 연필 브러쉬로 전체적인 윤곽, 잡았고 바위의 덩어리, 주요 균열, 돌출부 등 표현 어느 정도. 그 다음에 두 번 속도감 있게 한번 진행해보죠. 지금 첫 번째로 중요한 핵심이 바로 어떤 브러쉬로 어떻게 넓은 면적들을 채색해 나갈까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과정에서 기본적인 분위기와 색감 그리고 덩어리감이 다 잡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브러쉬부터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한쪽 면이 깔끔하게 절단면이 있고 브러쉬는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위의 기본 색상을 넓은 면적으로 채색합니다. 중립적인 회색 또는 바위의 중립적인 회색 또는 바위의 주요 색상으로 시작합니다. 좋아요. 그러면 중립적인 회색으로 한번 밑색을 깔고요. 넓은 면적으로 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 크기는 조금 키워서 넓은 면적으로 그림자 면부터 한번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 특유의 절단면 느낌을 활용해서 바위가 깔끔하게 절단되어 있는 면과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면을 동시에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바위에 세로로 가 있는 세로 결들을 한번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가로의 단면들을 한번 묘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자 면과 빛면이 분리가 되었네요. 그 다음에 빛면의 브러쉬의 방향과 브러쉬 특성을 이용해 최대한 불규칙적이고 다양한 터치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의 브러쉬를 이용해 한정적인 불규칙성을 부여한 터치와 터치 사이를 조금씩 이어주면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를 칠해줍니다. 그리고 그림자에도 여러가지 톤을 더 넣어줍니다. 일단 이 정도에서 전반적인 톤을 한번 살짝 보정해줍니다. 지브리 분석편에서 다뤘던 밝은 건 더 밝고 어두운 건 더 어둡게. 일단 두 번째 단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감 추가. 일단은 텍스처 브러쉬가 있어야겠네요. 약간 거친 느낌으로 한번 브러쉬부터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브러쉬로 조금씩 조금씩 바위 텍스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에서 지우개로 조금씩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토샵 필터도 살짝씩만 넣어주고 텍스처도 살짝 써줍니다. 이번엔 이런 모양의 텍스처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우개로 조금씩 지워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이런 모양의 브러쉬로 또 다른 텍스처 효과를 조금씩 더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지우개로 조금씩 지워주고 텍스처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명암 표현, 부드러운 브러쉬와 텍스처 브러쉬. 지금 4번 명암 표현에서의 포인트는 빛은 조금 부드러운 브러쉬로 사용해주는 게 포인트고요. 어두운 브러쉬는 조금 더 짙고 날카로운 브러쉬를 사용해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약간 에어브러쉬를 좀 줘서 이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일단 이 정도 해서 전체 광원을 한번 넣어주고 일단 이 정도에서 혼합 브러쉬와 스머지 브러쉬를 한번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1번부터 6번까지 한번 전부 다 해봤고요. 그리고 나쁘지 않았어요. 일단은 근데 원본이 너무 넘사벽이어서 완전히 만족스럽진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처음부터 다 브러쉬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정말 처음부터 브러쉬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텍스처도 하나하나 넣어보고 묘사도 제가 하는 방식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가르쳐준 방식으로 최대한 해보려고 특히 이 혼합 브러쉬 이거 오늘 처음으로 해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계속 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제가 지금 이거 지금 처음에서 브러쉬도 조금 잘못 만들고 좀 어떤 방식으로 그려야 되는지 감을 잡아가면서 그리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려서 그렇지, 다음에 한번 다시 하게 되면은 훨씬. 근데 이게 진짜로 연출을 할 게 없고 그냥 평면인데 정말 터치감으로 표현한 거라 진짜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게 바위 하나하나가 제대로 묘사된 게 아니다 보니까 완전히 어떻게 보면 스킬로 그린 거죠. 짬밥과 스킬로 그린 그 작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너무 어려웠고요. 그만큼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